날아오르라 주작이여 환상의 날개 날아오르라. 묻혀있던 전설이 깨어나 진실이 되어 눈앞에 펼쳐질 때 아련히 울리는 왕이 그대에게 꿈꾸듯 이끌려 눈을 떠가는 영혼 빛을 발하는 또 다른 하나의 세계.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환상의 날개 날아오르라.
병신 이겁니다 여러분. 본주 새끼가 잡으면 이래요. 굳이 똥캐리. 에? 본주 새끼가 잡으면 이지랄이야. 대리 새끼가 잡으면 방송 안 킬 때는 존나 센데 본주 새끼가 잡으면 방송만 키면 왜 이렇게 약해지는 거야 캐릭이? 어? 움직이지도 못하고 방송만 키면 왜 이렇게 약해지냐고 씨. 어? 방송만 키면 개좆밥대 캐릭이. 내가 뭐 저 새끼처럼 뭐 개 씨 풀버프를 하는 것도 아니고. 유지 없지 꼬랐지 야피. <laughs> 방송만 키면 약해져 이씨. 야, 장비를 빌리나 남의 거를? 어? 장비를 빌려서 쓰나? 나 방금 미운도 안, 받, 안 맞았구나. 죽였어요. 세대 때려서 죽었어. 왜 방송만 끄, 키면 약해지냐고 캐릭이. 토끼간 챙기나?
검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.
웅신보검니 아이 만원 감사합니다.
여지없디 고로티 야끼.
그렇지. 여디 없디 걸었디 야삐.
나 여러분들 앞에서 사라지겠습니다 진짜. 방송 접고 나 안 따라가면 난 무서울 게 없어. 아마 나한테 일주일 당했지만 뭐 나한테 막상 날 대해보니까 현실로 정신적 스트레스 오지게 받을걸? 정신적 스트레스 오지게 받을 거야 아마. 이거는 뭐 적 한 캐릭이 뭐 나 이길지 모르지만 나처럼 독고다이로 할 자신 있어? 있으면 어디 적혈 적혈 서버 가서 그냥 둘이 피 터지게 한번 붙어보든지. 비밀이겠지 당연히 말 못하지. 그래놓고 날 따라온다 그래? 아니면 진짜 딴 사람들이 공, 딴 적혈들한테 공개를 못한다면 나한테 몰래 문자로 보내라 그래. 나한테 몰래 문자로. 그럼 내가 그거 공개하면 진짜 개고 딱 나만 따라 들어갈 테니까. 개쫄아 있고 캐릭 주인들은 이미 개쫄았고 저 누구야 대리들이나 설치는데 대리들이야 뭐 그렇지 무서울 거 없지. 그냥 하라 뭐 어차피 지 캐릭도 아닌데 그냥 어디든 뭐든 하면 되니까. 그건 대리 그건 대리 마음이고. 근데 본주가 결정하잖아. 본주들은 쫄아 있다니까. 지 캐릭이 뭐 날 이길지 몰라도. 원큐 형 섭 공개해주세요. 따라 나 있는 서버 오고 싶어? 나도 못 정했어 솔직하게. 나는 아까 아까 내가 말했습니다. 저는 진짜 여러분들 이 원큐라는 이름을 걸고 만약에 내가 킹쿠작이 어디 서버로 간다 말해줬는데 내가 만약에 안 간다 그럼 나는 진짜 리니지 아프리카 유튜브 유튜브 형님들 구독 다 빼. 그리고 아프리카 형들 다 저 즐겨찾기 빼고 내가 진짜 약속하고 걔가 어디 서버 간다고 말을 했는데 거기를 안 따라간다 안 따라갔다 그러면 나 아프리카 탈퇴, 유튜브 탈퇴, 리니지 접, 접고. 진짜 만약에 그렇게 안 하면 난, 난 죽으나 사나 따라갈 거니. 뭐 그 새끼가 어디 간다고 그랬다 뭐 속이고 가면 뭐 양아치 새끼 뭐 하긴 뭐 원래 양아치인데 또 양아치 양아치 곱하기 이 되는 거지. 버블 장체? 야, 너 나 잡으러 왔어? 이런 개 쿠작 들고 왔어? 어, 씨.
그 좆도 아닌 새끼가 어딜 와, 이 크롱 내려와. 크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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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오라고 짱채나. 잔챙아 오냐 안 오냐? 걔 잣밥이시구나. 몸을 내가 다 등져줘도.
원큐님 빅데이 모바일
김잔챙이 씨. 탁 탁 탁 탁 탁 탁 탁. 야, 이 잔챙아. 에이, 뭐 잔챙이 버프 떨어졌다 이 새끼야. 잔챙아 버프 떨어졌어 버프. 어이씨, 김잔챙이 왔어? 너 먼저 굳어 이씨. 어어어어 잠깐, 쏘리 쏘리. 손 떨었어? 어이씨, 김잔챙이 너 뭘 또 처먹은 거야? 이? 김잔챙이, 김잔챙이. 아이, 이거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?
퍼스트 만원 감사합니다.
싸우다 말고.
친구가 킹자는 때문에 형 방송이 더 흥하네요.
김잔챙이! 이야, 이씨. 야, 잔챙아, 너 버프 괜찮았어 이번에. 아팠어, 아파. 야, 이씨, 김잔챙이 너 쿠장, 저 쿠장이 물르지 마라. 이. 둘이 놀자. 어어, 아파 아파. 야, 잔챙아. 이씨. 잠깐 잠깐, 잔챙아 잔챙아. 잠깐 잠깐 잠깐, 약이 없어 이씨. 개 쪽팔려 버리게. 잠깐, 이거 고주라도 먹고 갈게. 약이 없어 이씨. 잔챙이 간다. 아, 이거 어디가 이씨. 잔챙아, 나의 컨트롤 맞냐? 몸 뒤에 숨는 거. 잔챙아 이씨. 이렇게 어때? 어, 어디 가는 거야? 야야야, 미안하다 이씨. 스톱. 어, 잠깐 잠깐 잠깐, 잔챙아 잔챙아, 물약이 너무 안 차. 잔챙아. 어, 이거 마우스 왜 이렇게 빠져? 어, 열받네 진짜. 야야, 잔챙아, 잠깐만 잠깐만 잠깐 씨발.
아이씨, 잔챙이 잔챙이 어땠어 이 개. 유지 없지 꼬랐지 야피.